아니 어쩐지 집 밖에도 안 나오는 애가 연애 아니야. 스크립트상에 검토도 해봤는데 좀 맞지? 고마워 엘리오. 한 번 더 돌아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거짓말이라. 뭐 때문에 계속 오류가 뜨는지 모르겠어. 샷. 저기 엘리오.
네, 성준님 말씀하세요.
엘리오, 멋진 이름이네요.
성준이요? 응? 성준님이 저를 대하는 태도가 그냥
지쳤나요?
아, 아니, 아니요.
안 지쳤어요?
네.
좀 지쳐 보이시는데 어제 뭘 하셨길래 이렇게 지친 거죠?
어제요?
네.
어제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
아, 정말요? 정말 아무것도 안 하셨나요?
어제 집에 있었습니다.
어, 역시 거짓말쟁이. 몇 년생이시죠?
제가
어, 그거는 그냥 그대로 제가 색을 좀 돌렸어요.
비밀이에요.
생일이 언제예요?
제 일월 삼일이요.
빠른이에요?
아니죠, 전 늦은이에요.
죽이는 게 어떨까요?
저 원래 십이월 삼일생이에요. 한 달이 늦은 거죠.
일단 이건 끌게요. 연필은.
뭔 소리야? 빨리 들어가세요.
아, 지금 저
안 들어가요. 안 들어가대요.
아, 그래요? 알겠어요.
이거 소리 가시나요, 같이?
네.
안녕하세요. 너의 몸에 접속 중에서 성준 역을 맡은 이성준이라고 합니다.
저는 엘리오 역을 맡은 차재익입니다.
네.
약간 비몽사몽해요.
왜죠?
<laughs> 잠을 안 잤기 때문인데 약간 꿈 같아요.
그래서 저는 상대분과는 다르게 잠은 잘 자고 와서
잠을 잘 주무셨
그렇게 비몽사몽하진 않고 재밌었습니다. <laughs> 이거 맞나? <laughs> 아니 그 에이아이가 너무 로봇 같은데 사람 앞에다 대고 사람이 로봇 연기를 하는 게 이상할 것 같아서 이제 이게 맞나 생각을 했었고,
시대를 앞서 나갔다 생각합니다. <laughs> 그 술집에서 하진님이랑 촬영했을 때가 기억이 좀 남습니다.
음.
아, 안주가 맛있었어요. 리필입니다. 리필.
아, 리필 어디에 있는 거죠?
신림에 있는 리필.
어...
나초 맛있습니다. 그 신림에 있는 리필이 안주가 진짜 싸고 가성비 맛집에 신림에서 제일 잘 나가는 술집이거든요. 나초가 맛있습니다. 그리고 치킨도 세 종류로 나오는데 그것도 맛있더라고요.
뭐 기억에 제일 남는 건 뭐, 네, 정사신입니다.
어, 되게 감정 몰입을 좀 하기 힘들었는데 저랑 성향이 다른 주인공을 맡게 돼서 힘들었는데 그만큼 이제 열심히 이제 촬영했으니까 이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어쩌다 보니 첫 연기를 에이아이를 해버렸는데 오히려 뭐 감정이 없다고 해서 편할 수도 있긴 한데 근데 이제 어쨌든 에이아이가 사랑을 모르는데 그래도 주인공에게 사랑을 가르치게 되는 그 과정에 대해서 잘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